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체 영상인데요. 금요일 미국 증시부터 보시면 나스닥은 1.88%, 다우는 0.97, S&P는 1.42% 정도 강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장 마감할 때 나스닥이 1.3% 정도 상승 중이었으니까 미국장이 전체적으로 0.5% 정도 상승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뉴스 보시면 기업 호실적에 상승을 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흘째 상승 마감했다. 월간 상승률이 2020년 이후 최대라고 합니다. 미국장이 너무 과하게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고, 전반적인 좀 상황을 보시면 미국이 지금 경기 침체, 그러니까 기술적으로는 경기 침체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왜냐면 성장률이 2분기 연속으로 마이너스예요. 이렇기 때문에 침체가 맞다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바이든도 침체가 아니다, 그냥 둔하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 파월도 경기 침체가 아니다, 옐런도 지금 경기 둔화는 있지만 침체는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시장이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왔는데, 올해 2022년 3월로 돌아가 볼게요. 그때도 파월이 경기 침체 가능성이 낮다라고 얘기했는데, 하지만 지금 계속적으로 성장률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2020년 3월 차트, 나스닥 차트 보시면 이때 당시에도 이게 2020년 3월 이때 파월이 저런 발언 침체가 아니다라고 얘기했을 때 시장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어요. 지금도 이렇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다시 한번 이렇게 폭락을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올해 3월에 어떤 식으로 대응했는지 확인을 해보면, 이때 당시에 지금 보시면 2022년 3월 보시면 제가 현금 비중을 확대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현금 비중 10%, 20%, 25%, 30% 정도 확대를 하라고 했고, 그러니까 말하자면 하락장을 그때 당시에 2022년 3월에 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계속적으로 제가 얘기했던 거, 이거 썸네일만 봐도 미국 증시 폭락 온다, 계속적으로 추가 폭락 온다, 엄청난 기회가 온다, 계속적으로 폭락이 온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폭락이 온다고 이야기했던 시점이 이 시점이에요. 그때도 물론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었는데 제가 계속적으로 폭락이 온다고 현금 비중을 확보하라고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결과적으로 폭락이 나왔죠. 그래서 우리도 지금 말하자면 폭락장을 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제가 과거에 얘기했던 것도 잠깐 들어보고 이야기할게요. 현금화를 하는 것이 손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매도를 하고 있다, 그런 부분 말씀드리는 거니까 일반 구독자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몇몇 분, 제가 이때 당시에 얘기했던 게 이게 보시면 3월 말이에요. 3월 말, 어떻게 보면 미국 증시가 고점일 때 제가 얘기했던 게 우리는 현금 비중을 확대를 할 건데 비회원들은 따라하지 말라고. 왜냐면 비회원들이 제가 이때 당시에 폭락장이 온다고 얘기했더니 전 종목을 다 손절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회원도 아닌데 제가 얘기하는 포지션을 듣지도 않고 그렇게 하는 분도 있어요. 제가 또 이것도 얘기했던 건데 좀 들어보고 이야기를 더 해보겠습니다. 무너졌는데 더 폭락할 겁니다. 시장이 더 추가적으로 강하게 폭락이 나올 거다. 물론 약간의 반등과 횡보는 나오겠지만 기본적으로 시장은 제가 어쨌든 지금 3, 4월에 지금 제가 얘기했던 게 3, 4월에 얘기했던 게 우리가 현금 비중을 계속 좀 추가적으로 확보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그런 폭락장을 대비하고 나서 폭락이 나왔죠. 지금도 우리의 포지션은 현재 우리 포지션은 주식이 70%고 곱버스를 지금 20% 정도 모으고 있고 현금은 10%. 아직 이게 만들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아직 그 주식이 80% 이상 갖고 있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막 손절하는 게 아니라 급등하는 종목 매도치고 수익 중인 거 매도치고 이제 그 현금이나 곱버스로 갈아타고 있는 거니까 이해 가시겠죠. 어쨌든 우리 회원분들이 그런 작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실질적으로 최근에 수익 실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이거 좀 잘 안 보이는데 다시 이걸로 볼게요. 지금 보시면 이분도 이제 워킹맘 일하시면서 아이 키우시는데 이분이 지금 보시면 여기도 6천만 원 정도, 이것도 200만 원, 2,200만 원, 이거 같은 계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같은 분입니다. 어쨌든 이분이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실현손익을 보내드립니다. 저한테 최고의 감독님이라고 하셨는데 거의 이제 9천만 원, 그러니까 한 달에 평균적으로 대충 한 1,200만 원씩 벌고 있는 거예요. 이분이 실질적으로 직장 생활도 하고 아이도 키우면서 매달 1,200만 원씩 꾸준히 수익 실현을 하고 있는 거죠. 최근에 수익 실현 많이 하셨을 거라고 보고, 지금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보여드렸지만 이분은 한 달 동안, 이게 7월 한 달 동안 거의 3천만 원, 누적 순익이 3,040만 원이죠. 이렇게 큰 돈을 버셨죠. 이분이 얘기한 게 다른 거 안 하고 시키는 대로만 했다고 얘기하고, 또 이분도 계좌 수익률이 20%, 11%, 어쨌든 이분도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고, 또 이분도 투자 금액이 말하자면 한 5,500만 원인데 560만 원 번 거죠. 그러니까 이번 달에 우리 회원분들이 수익률이 상당히 좋아요. 왜? 현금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는 지금 지금 최근에 반등장을 이용해서 현금을 마련하고 있고 곱버스를 매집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보시면 정은님도 상승 혹은 횡보를 다음 주까지만 해줬으면 좋겠다. 포지션을 변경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우리는 지금 포지션을 좀 변화를 주고 있는 시기입니다. 다시 국내 증시로 좀 넘어와서 얘기를 하자면 코스피, 코스닥이 지금 최근에 시장이 반등이 나오면서 지금 볼밴 상단까지 올라왔어요. 어떻게 보면 좋은 겁니다. 우리가 현금 비중을 계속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보고 곱버스도 매집할 수 있는 곱버스를 싸게 매집할 수 있는 기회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마다 그렇게 하락장을 대비할 것이고, 저는 솔직히 모든 저점을 깨는 폭락이 다시 한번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일단 비회원들은 그냥 제 영상을 재미로 보던가, 아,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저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 막 극단적으로 제가 모든 저점을 깨는 폭락이 나온다고 했더니 전 종목을 손절하거나 뭐 댓글에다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런 걸 보면 좀 답답해요. 다시 한번 우리 포지션 말씀드리면 주식이 70, 곱버스 20, 현금 10% 이런 포지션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해 가시겠죠? 어쨌든 이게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작년이 아니죠. 올해 3월에도 항상 이렇게 조금 더 반등이 나오면 이런저런 좀 날파리들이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네가 뭔데 지금 지수가 상승이 나오는데 하락장을 얘기하냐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우리는 그때 꿋꿋하게 현금 비중 20%, 30% 확보해 가면서 폭락장을 대비했고, 실질적으로 제가 장담하는데 그 어떤 유튜브 방송이나 리딩하는 방송 비교했을 때 우리가 폭락장에 대해서 피해가 거의 없었어요. 우리는 폭락장을 대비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우리는 큰 피해가 없었다. 이번에도 최근에 지수가 반등 나오면서 우리가 폭락장을 대비하는 작업을 계속 하고 있고, 제가 보기엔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것 같아요. 흐름이 좀 상승 추세로 바뀌어서. 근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계속적으로 주식을 수익 실현하면서 매도하고 현금 비중과 곱버스 비중을 늘리겠습니다. 이해 가시겠죠? 그러니까 과거에도 이렇게 조금 상승이 나왔을 때 이런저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우리 회원이 나오는 게 아니라 비회원들이, 그리고 나서 폭락장이 나오고 나면 말하자면 구독자가 증가하고 회원들이 많이 늘어요. 우리 회원분들 아시겠지만 문자 서비스나 지금 유튜브 멤버십에 굉장히 우리는 하락장에 많이 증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게 맞구나 지금 판단하는데, 어쨌든 저는 모든 저점을 깨는 폭락이 나올 거라고 보니까 제 생각이 맞다고 판단하시면 제가 생각하는 대로 따라오시면 되고, 왜냐면 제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제가 주식을 뭐 우리 회원분들께는 실질적으로 보여드렸지만 현금 비중을 지금 늘리고 있고 고퍼스를 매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포지션, 제가 하고 있는 포지션을 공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고, 제가 얘기하는 게 틀렸다라고 생각하면 뭐 구독 취소하고 나가시면 됩니다. 이해 가시겠죠? 어쨌든 모든 전반적인 상황을 좀 더 디테일하게 일요일 저녁 9시에 멤버십 전용 영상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쨌든 저는 다시 한번 모든 저점을 깨는 폭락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과거에도 올해 3월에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이번에도 다시 침체 관련된 폭락을 할 것이다. 지금 뭐 바이든, 파월, 옐런은 거짓말하고 있다. 왜냐면 그때 당시에도 파월이 경기 침체 가능성이 낮다고 얘기했었죠. 올해 3월에. 하지만 실질적으로 침체가 맞죠. 왜냐면 성장률이 하락하고 있는 건 침체입니다. 어쨌든 그런 부분 말씀드리고 일요일 저녁 9시 멤버십 전용 영상을 통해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줘서 감사합니다.